네, 감사합니다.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 네! 네, 저희도 여러분들 재밌게 잘 봤습니다. <laughs> 아, 네, 오늘 공연에 굉장히 큰 도움을 주신 분이 계시죠. 이대리님 어디 계시죠? 네, 이대리님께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제가 이제 마지막 멘트 하는 동안 핸드폰을 꺼내서 저희를 뭐 이쁘게 찍어주셔도 괜찮습니다. 몇 분 안 계시네요. 네, 공연 재밌게 보셨다면 후기 남겨주세요. 케이비에스 수원 아트홀 홈페이지나 인터파크 각 예매처 혹은 인스타그램, 에스엔, 에스엔에스 이렇게 후기를 남겨주시면 저희가 좋아요도 눌러드리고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도 보내드린다고 하니까 많은 후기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어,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어주시는데 그럼 저희 왼쪽부터 한번 삼 초 동안 포즈 취해보도록 할게요. 왼쪽부터 갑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 하나, 둘, 셋. 우측. 하나, 둘, 셋. 아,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사진을 정말 많이 찍어주시는데 이거 다 도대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핸드폰에 가지고 계시지 마시고 꼭 인스타그램에 해시태그 에스다이어리 해서 후기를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잠시 후에 배우들과 함께하는 포토타임이 있습니다. 사진 찍으실 분들은요, 이쪽에서 기다리셨다가 여기서 사진을 찍고, 네, 들어오신 문으로 나가시면 되겠고요. 뭐, 아, 니까 놈들하고 무슨 사진이냐, 난 빨리 가겠다 하신 분들은요, 여기서 기다리셨다가 여기서 사진을 찍고 빨리 나가주시면 많이 찍고 가시란 말이에요. 아, 네. 아, 오늘도 이렇게 멋진 관객분들 덕분에 너무나 소중하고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더욱더 발전하는 S다이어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